위성정당이 이러한 다양한 민의를 반영을 하면 오케이. 근데 여당은 병립형을 얘기하고 있고 그 다음에 거대 야당인 민주당은 위성정당을 불가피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거대 양당이 위성정당을 만들죠. 그 위성정당이 이러한 다양한 민의를 반영을 하면 오케이. 근데 그 정당은 선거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? 거대 양당으로 통합되잖아요. 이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다양한 민의가 반영되지 않아서 선거제도 개혁을 해야 한다. 특히나 위성정당은 그 사기극의 극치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 것을 또 거대 양당이 하겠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국민들이 바로 인식하고 이번 선거에는 위성정당을 찍지 말아야 한다고 강력하게 주장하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.